유월 육일 말씀 한 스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마음만 아프게 하는 전쟁과 참된 힘의 사용입니다. 본문 읽겠습니다. 온 회중이 림몬 바위에 있는 베냐민 자손에게 사람을 보내어 평화를 공포하게 하였더니 그때에 베냐민이 돌아온지라. 이에 이스라엘 사람이 야베스 길르앗 여자들 중에서 살려둔 여자들을 그들에게 주었으나 아직도 부족하므로 백성들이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쳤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지파들 중에 한 지파가 빠지게 하셨음이었더라. 사사기 이십일 장 팔에서 십오 절 말씀. 아멘. 유월은 나라를 위해 희생한 분들을 기억하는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특히 현충일은 육이오 전쟁에서 나라를 지키기 위해 목숨을 바친 순국 선열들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이날을 통해 우리는 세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오늘날 우리의 자유와 번영이 희생한 이들의 덕분임을 기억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둘째, 우리는 주어진 일을 성실하게 감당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달란트 비유처럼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책임감 있게 수행할 때 칭찬을 받습니다. 셋째, 하나님이 주신 힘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으로 베냐민 지파를 구하려다가 오히려 길르앗 사람들을 죽이는 실수를 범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힘을 사용하는 전혀 다른 방법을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세상의 힘이나 물질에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하라고, 힘을 사용하여 자신을 부인하라고 남을 살리라고 하셨, 자신을 부인하고 남을 살리라고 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는 말씀처럼 진정한 힘은 남을 살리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 역시 성령 충만할 때 하나님께서 주신 힘을 세상의 방식을 따르지 않고 다른 사람을 살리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육십여 년 전 가난 속에서 민족 복음화와 세계 선교를 목표로 세워진 우리 교회는 이제 한국의 시대를 준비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붙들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힘으로 우리는 자신을 부인하고 남을 살리는 길을 걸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자신을 부인하고 남을 살리는 힘을 사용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를 부인하고 남을 살리는 젊은비전 됩시다. 안녕.